샬롬. 오늘도 말씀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구일 월요일 말씀 묵상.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 영국의 헨리 포세트는 사냥을 갔다가 아버지의 실수로 엽총이 오발되어 양쪽 눈을 다 잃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원망과 절망의 늪에 빠져있지 않고 희망을 가지고 일어나 국회의원이 되고 체신부 장관이 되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희망은 더욱 가치가 있습니다. 오늘의 희망은 내일의 현실이 됩니다. 희망은 미래를 보는 문이고, 희망이 있는 한 인생은 포기할 이유가 없습니다. 산은 오르는 사람에게 정복되고 바다는 항해하는 사람에게 길을 내어줍니다. 풍요 속엔 희망은 시들고 궁핍 속의 희망은 싹이 납니다. 역경은 희망에 의해서 이겨낼 수 있습니다. 오늘도 희망의 끈을 붙잡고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 소망 중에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도 인내하며 기도하게 하옵소서. 여호와 니시. 오늘 말씀 다시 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희망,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 오늘도 주 안에서 희망을 가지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샬롬.